네, 우리 환자분 제가 아, 지난 치료를 한 적이 예, 칠월 십오일 날 치료를 그때 해드렸고요. 어, 그 이후에 팔월 이십일 날 전화를 하셨었는데 캐나다, 바로 이분이 캐나다 접경 지역에 사시는데 캐나다에서 어마어마한 커다란 산불이 나서 그것이 육안으로 보일 정도로 그렇게 엄청난 산불이 났는데 그때 그 연기가 너무너무 심했고 그로 인해서 어지럽고 호흡이 안 되고 기절할 듯 머리가 어지럽다고 그렇게 전화를 주셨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팔월 이십일 날 어, 이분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본 결과 어, 산불이 굉장히 그 재들이죠. 그 재가 혈관이나 이런 데 들러붙으면 굉장히 위험할 것이다. 이제 그렇게 나왔었고, 어, 그래서 치료를 어, 받으면 좋을 뻔 했었으나 오늘 예약이 되어 있으셔서 한 달을 이제 기다리셨습니다. 어, 그런데 한 달이 지난 지금은 어, 머리는 많이 좋아지셨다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그런데 어, 이 주 전부터 위장이 아주 불편하고 가슴이 답답하고 그 다음에 방광에 염증이 있는 듯이 그렇게 느끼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제가 그래서 이분의 모든 상태를 검사를 해봤는데 예, 오늘 그 본인은 말씀하시지 않았지만 어, 그러한 문제 중에 눈 앞쪽으로 눈 앞쪽으로 어, 무언가 그 어떤 문제가 있어서 제가 치료를 해드렸습니다. 사진에 너무 작아서 보이지 않지만 아, 요렇게 양쪽 동공 까만 자 바로 앞부분에 그 어떠한 그, 어, 무언가 존재하는 것 때문에 눈빛이 슬퍼 보이는 듯한 또는 처연한 눈빛으로 보이게끔 하는 그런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구체적인 것은 우리 환자분께서는 차트에 써있는 설명을 보시기 바라고요. 어, 그 부분이 제일 먼저 나와서 어, 치료를 했습니다. 예, 눈은 마음의 창이고 또 눈은 뇌하고 직결이 돼 있어서 이러한 그 눈 쪽에 그 어떠한 그 것으로 막혀 있을 때는 모든 것이 예, 클리어하지가 않습니다. 삶에 대한 모든 게. 예, 그래서 오늘 그 치료를 잘 마쳤고요. 예, 치료하기 전에는 요 눈 앞쪽으로 생체 파동이 완전히 막혀 있으셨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설명은 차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그 두 눈에 막힌 어떠한 문제를 다 치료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이게 빨갛게 엄청나게 지금 많이 붙어 있는데, 예, 저도 이 테스트를 했을 때 이 에너지 필드 쪽으로 전부 다 이렇게 뭐 엄청나게 뭐가 동동동동 덕지덕지 이렇게 붙어 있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그것이 무엇인가 했더니 캐나다 산불로 말미암았던, 어, 제가 아까 얘기했죠? 팔월 이십일쯤에 전화를 하셨었다고. 그때 정말 무서운 그런 산불이 바로 눈앞에서 보셨다고 했는데 그 산불로 말미암았던 재의 먼지입니다. 그의 재의 그 먼지가 산불의 결과인 재의 먼지가 가득 붙어서 덕지덕지 막혀있는 뭐 이러한 그러한 그 묘사로 그 테스트가 나왔습니다. 덕지덕지 막혀있는 혈관계와 임파계의 생체 주파 파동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제가 혈관이나 임파계 속을 들여다보지는 않았지만 거기에 더덕더덕 붙어있는 산불재에 의해서 이렇게 몸 바깥쪽으로 그러한 파동들이 발현된 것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엄청난 그러한 손상을 입힌 상태다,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팔월 이십일 응답을 드렸을 당시에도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인자다 했었는데, 예, 그것이 어디 간 게 아니라 사라진 게 아니라 혈관과 임파계에 덕지덕지 붙어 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거기에서 발현이 되는 그러한 그 생체 파동의 형상입니다. 자, 이것으로 인해서 발현된 것이 위장장애의 주요한 인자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분이 소화가 안 되는 증세가 있다고 하셨는데, 예, 이것은 이제 혈관 임파계의 생체 파동이고, 신체적으로는 대장 입구서부터 시작해서 여기에도 먼지들이 다닥다닥 그렇게 대장벽에 붙어 있는 것입니다. 대장 입구서부터 시작해서 위장, 예, 전체가 위에, 위입니다. 위의 점막에도 화산이, 아, 화산이 아닙니다. 이것은 산불, 산불의 재가 다닥다닥 붙어있는 형상입니다. 자, 그래서 대장과 위장과 그 다음에 전체 하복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전체 하복부 및 오줌보 벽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오줌보를 방광이라고 하는데 테스트에 방광벽이라고 나오지를 않고 오줌보 벽 하고 나왔는데 방광보다 전체적인 그 전체 주변이 이렇게 넓게 다 화산이, 아, 자꾸 제가 화산, 산불의 미세한 먼지로 붙어있는 형국입니다. 예, 그래서 환자분이 방광에 infection이 있는 것 같다라고 하셨는데, 예, 세균에 의한 infection이라기보다는 산불의 재로 이렇게 다 손상을 입으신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치료를 하기 전에는 이 모든 부분이 뭐 좋은 생체 파동은 다 막혀 있으셨습니다. 아, 그러나 치료를 다 끝내고, 예, 자신의 혈관과 임파계에 붙어 있는 산불에 의한 모든 재들의 먼지를 다 배출하는 그런 치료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먼지로 막혀있는 혈관과 임파계의 에너지 필드가 예, 다 회복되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제가 테스트는 이렇게 에너지 필드 바깥쪽에서 주파 파동을 테스트하지만, 자, 이 부분은 본인의 혈관계, 임파계에 해당하는 그러한 파동을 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혈관과 임파에 엄청난 그러한 손상을 입으셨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다 배출하는 치료를 마쳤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장이 시작되는 입구입니다. 이쪽에도 엄청난 그 산불에 재의 먼지가 가득 붙어 있었고요. 이쪽 위자, 위쪽에도 전체적인 그 위, 그 벽에 이러한 산불의 먼지가 가득 있어서 치료 전에는 생체의 파동이 다 막혀 있었습니다. 손상이 굉장히 심했다 그 뜻입니다. 그러나 뭐 cancer나 그런 것은 아직 발견이 안 됐습니다. 이런 게 사실은 나중에 오래되면 암을 유발하는데 다행히 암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방광벽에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방광 전체 주위에 이렇게 굉장히 심하게 그런 그 염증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께서도 그 방광 infection이 있, 있는 것 같다고 했는데, 예, 염증이 있기는 하지만 세균은 아니고 산불에 의한 염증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치료를 다 마쳤고, 이러한 것은 방사능과는 다른 것이기 때문에 제가 방사능을 퇴치하는 방법을 어, 설명을 가끔 우리 환자들한테 드리는데, 방사능 radiation을 퇴치할 때는 따뜻한 물에 소금과 베이킹소다를 각각 한 컵씩 물에 어, 풀은 다음에 그 안에 몸을 다 담그고 있을 때 방사능이 배출을 되거나 또는 족탕을 할 때 뇌에 있는 방사능이 예, 배출이 되는 것을 어, 제가 가끔 이제 말씀을 해드렸는데, 예, 공교롭게도 이러한 산불의 재는 방사능과 달라서 그러한 그 가정요법을 시행한다 하더라도 몸 밖으로 배출되지 않는 그러한 종류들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다행히 치료를 다 배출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타난 것이 예, 보라색이네요. 예, 굉장히 아주 특이한 패턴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아, 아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시작이 돼서 이렇게 아주 특이한 그러한 에너지 필드를 형성하고 있는 것을 보고 계시는데, 어, 이것을 테스트 해봤더니, 예, 그 어떤 누군가의 예, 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말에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사람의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덕담이라는 게 있을 때 우리가 새해에는 어른들이 어린 아이들한테 덕담을 해주죠. 그것이 그냥 뭐 쓸데없이 심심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덕담이라는 걸 할 때는 그런 좋은 힘의 파동이 그것을 듣는 사람에게 전달이 되면서 그 사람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와 반대로 누군가가 나를 향해서 저주를 하거나 악담을 할 때는 그 말의 주파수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공중에 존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기가 저주했거나 악담한 사람에게 칼처럼 가서 이렇게 손상을 입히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봤더니 누군가의 그러한 그 나쁜 말이 이분의 몸에 이렇게 손상을 입혔다 이렇게 나왔고요. 이거를 어 이제 그거는 그게 월, 그 원인이었고, 어떤 거냐면 그 사람의 말에 의해서 나쁜 파동이 나와서 뇌경막, 그러니까 뇌막이죠. 뇌를 싸고 있는 막 중에 경막이라는 것은 제일 바깥쪽에 있는 막과 그 다음에 척추경막입니다. 척추신경의 경막에 문제를 일으켜서 반신불수 증후군을 일으켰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반신불수라는 것은 반쪽 몸이 말을 듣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스트로크 하면 반신불수, 반쪽의 몸을 쓸 수가 없는 그러한 증인데, 이분은 고혈압이나 그런 것이 아니라 어떤 악한 주파수가 이분의 뇌의 경막과 척추 경막을 어, 공격했기 때문에 반신불수 증후군이 나왔고, 본인은 아무런 말씀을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예, 본인은 별로 느끼지 못할 수도 있지만 우측 body, 우측 몸에 마비, 마비가 오는 초기 증상이 있다 이렇게 어머 오늘 치료하다 보니까 발견이 되었고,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를 치료를 해드렸습니다. 예, 본인은 뭐 말씀 안 하셨어요. 근데 아마 저릴 수도 있, 있었겠고, 오른쪽 몸이 왼쪽보다 약간 힘이 떨어지거나 손이 힘이 없거나 그럴 수도 있었을 텐데 아무튼 자, 그래서 제가 이것을 치료하기 전에는 다 막혀 있었습니다. 예, 치료 끝난 후 보시겠는데, 어, 이제 치료, 어, 이 테스트를 하기 전에, 예, 말이라는 것은, 어, 부머랭입니다. 부머랭. 어, 뭐 부머랭 또는 부머랑이라고 그러죠. 어, 우리 어렸을 때 많이 해봤죠. 부머랭을 던지면 반드시 멀리 나가서 자기 자신한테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할 때, 말을 할 때 누군가에 대해서 저주나 악담을 하게 되면 그 말의 강력한 공격성, 악한 주파수가 그 말을 듣는 대상에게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상을 먼저 망치고 반드시 자기에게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말을 한 분이 누구인지는 모르지만 본인 스스로를 위해서라도 아, 이러한 저주나 악담 이런 것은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말이라는 것은 two-way traffic입니다. 상대성이 있습니다. 예, 우리가 야호 하면 산에서 야호 하고 대답을 하지요. 메아리. 그런데 이 말은 내가 어떠한 말을 내보내면 반드시 상대도 야호 하고 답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보낸 말이 상대방을 망치고 나한테 돌아와서 부머랭이 돼서 나도 손상을 입히고 또한 나쁜 말을 들은 당사자는 반드시 나쁜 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무의식적인 그런 어떠한 기전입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우리 환자한테 오늘 이것이 발견이 되었고 제가 이것을 다 걷어내는 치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분이 아시는 분일 것 같기도 한데 상호지간에 이렇게 서로 나쁜 말이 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었겠지만 양쪽 분으로부터 그러한 말이 나갈 수밖에 없는 그 모든 그 가라앉았던 것을 오늘 전부 동시에 제거하는 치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쁜 말을 한 당사자께서도 우리 환자를 향해서 나쁜 말을 하고 싶어지는 사탄 마귀의 생각입니다. 그것을 자, 제가 다 제가 한 게 아니라 인간을 치료하시는 그 주체께서 다 치료를 해주셨고요. 또한 이, 이 환자분도 아마도 이 대상을 향해서 누군가를 향해서 그러한 마음의 기전이 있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역시 우리 환자분의 마음 속에서도 그러한 생각을 없애주는 그러한 말소시키는 그러한 치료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것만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두 분, 두 human being이죠. 두 인간 자체 개체의 마음에서 사탄이 주는 또는 마귀가 주는 그 악한 주파수를 만들고자 하는 그 충동입니다. 욕하는 것도 일종의 충동입니다. 예, 그것을 다 같이 삭제시켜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이분과 이 주파수를 쏜 분은 앞으로 굉장히 좋은 그러한 아주 선하신 그러한 아름다운 관계가 되실 것이라 믿습니다. 자, 그러면 반신불수 초기 증상이 있었더니 모든 것을 치료를 마쳤고요.
예, 이 부분부터 예, 척추가 공격을 받아서 척추 신경이 마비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신불수 초기 증세의 패턴으로 우측 몸의 에너지 필드가 전부 다 이렇게 마비된 증세를 보이는 그러한 패턴이었는데 치료를 잘 마쳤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것은 영적인 악한 존재들이 자꾸 나쁜 소리를 상대방을 향해서 하게끔 그렇게 충동을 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자기 자신이 그 말을 내뱉었을 때는 부머랭이 돼서 반드시 또 자기에게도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기전을 우리가 이해하고 있으면 훨씬 어, 내 자신의 삶이 좀 더 안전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그 모든 우측 몸의 반신불수의 초기 증세를 치료를 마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나타난 게 어, 이분의 왼쪽 어깨와 이 가슴 쪽으로 앞모, 앞몸으로 뭔가 발견이 됐는데, 예, 본인께서는 뭐 별 말씀을 안 하셨지만 테스트 하다 보니까 발견이 됐습니다. 자, 요것이 hidden infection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니까 겉으로 잘 본인이 느끼지 못하는 어떤 감염이 있다 이렇게 나왔고요. 어디냐면 왼쪽 가슴 중앙으로부터 그 다음에 몸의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오면서 요 앞부분까지 어떠한 세균의 감염이 있는 것을 발견을 했고요. 자, 그것은 바닷 공기로부터 올라온 세균에 감염이 됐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세균의 이름이 tuberculosis bacteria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결핵균인데 태평양에 엄청난 많은 세균들이 그렇게 많이 퍼졌습니다. 그래서 보통 바닷 바람에 실려서 바닷가에 사시기 때문에 감염이 됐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증세는 본인이 아마 못 느끼셨기 때문에 예, 저에게 증세를 말씀 안 하셨는데, 예, 유두 주변에 그 작은 돌기로부터 약간 검은 색깔의 분비물이 분비되고 있다고 나왔지만 아마 본인은 못 느끼신 것 같습니다. 속옷에 어쩌면 그것이 축축했을 수도 있었겠지만 아무튼 예, 그래서 제가 오늘 그것을 찾아내어서 tuberculosis bacteria를 예, 죽이는 치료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오늘 치료한 것 중에 이것이 장기적으로 갔을 때 제일 위험한 아, 부분이었다 그렇게 나왔는데, 예, 오늘 마침 어, 제가 찾아내어서 다 치료를 마쳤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역시 이건 환자분께서 말씀하신 증세는 아니었습니다. 예, 그런데 제가 또 오늘 치료를 하다 보니까 오늘 나타나서 제가 치료를 해드렸는데, 예, 손바닥에 습 문제가 있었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 별 신경을 안 쓰셨을 수도 있습니다. 손바닥이 뽀송뽀송한 게 사실은 정상입니다. 너무 건조해서 손바닥이 갈라져도 안 되지만 손바닥이 차갑거나 축축하거나 또 심하면 물이 질컥질컥 하는 분들도 계신데 이분은 아마 그렇게 심하지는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증세에 말씀 안 하셨지만 테스트에 손바닥에 습의 문제가 있었다고 나왔고요. 원인이 hidden psychology, hidden poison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신신경 독인데 히든이라는 것은 본인이 느끼지 못하지만 오랫동안 누적이 돼서 저 밑에 숨어있는 그런 신경 독 때문에 손바닥에서 그 습에 아마 그 서늘하면서 축축했었을 수도 있었을 텐데, 예, 그래서 처음에 테스트를 해보니까 예, 지금도 한참 있다가 돌죠. 예, 굉장히 오래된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밑바닥에 아주 깊이 파묻혀 있는 hidden psychology poison, 아주 오래 묵은 신경 독성 물질에 의해서 여기가 항상 막혀있기 때문에 축축하지 않았을 수도 있고, 그러나 아무튼 습에 대한 문제가 있어서 제가 치료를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처음에 치료받기 전보다 많이 좋아지셨는데 아무튼 오늘 또 위험한 것들 다 치료를 마쳐드렸고요. 예, 그래서 가을 잘 지내시고 어, 다음에 팔 주 후에 또 반드시 치료할 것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테스트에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 동영상을 어, 이제 보내드리고 어, 제가 지금으로부터 이 주 동안은 out of town 할 예정이어서 혹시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시월 십일 이후에 문자를 주시면 그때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음, 예, 좋은 추석 보내시고요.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